강의를 요즘 거의 안 가는데 한 달에 한 번, 두 달에 한 번 가는데 거의 99% 거절하거든요. 정중한 거절. 거절하는데 갈 때가 있어요. 한 달에, 두 달에 한 번씩. 가는 이유는 뭐냐면 돈을 많이 주거나 가깝거나 뭐 지인이거나가 아니에요. 나한테 예쁜 말로 강의 제안했을 때 이럴 때 가요. 그럴 때 가는데 그럴 때 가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. 강의 제안 100번 하는데 딱 한 번 오케이 해서 가는 강사가 있어요. 그러면 되게 의기양양할 거 아니에요? 막 함부로 거절하고 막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닌데 한번 가줄게 막 이런 뉘앙스로 답신을 보낸단 말이에요. 제안 올 때. 저는 그때 어떻게 간다고 얘기하냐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곧 뵐게요. 이렇게 하고 가요. 강연지에 도착하면 어떤 기적이 일어나냐면 내가 듣고 싶은 말을 그 사람이 해줘요.
음,
작가님 이런 데 오실 분 아닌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,
좀 감동했어.
어.
내가 내 마음속 하고 싶었지. <laughs> 이런데 간 사람 아닌데 돈 10배를 줘야 되는데 내가 이런 데 온다 이렇게 하고 싶었지만 참으면 그 사람이 해주는 거야.